종업원이 개인 사정으로 월급을 미리 당겨서 달라고 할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소위 우리말로 가불에 관한 질문이군요. 네, 이것은 QuickBooks에서 쉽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어, 가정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paycheck을 지급해 줄 때 같이 지급해 주는 방법하고 또 하나는 금요일이 아닐 때 지급을 해주는 방법, 이렇게 둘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화면을 보면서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yroll item을 하나 setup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잠깐 줄이고요. 여기에서 payroll item에 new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addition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next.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런 거를 Advanced Payroll이라고 합니다. Payroll. 자, 그리고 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next를 클릭합니다. 자, 이것은 expense입니까? expense가 아니죠. 이것은 asset입니다. 그래서 Advanced, Advanced Payroll이라는 새로운 account를 하나 만듭니다. setup을 할 거냐는 질문에 setup에 클릭하시고 이것은 타입이 뭐가 되겠습니까? expense가 아니고 Other Current Asset이 되겠죠. Other Current Asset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다음 Next를 클릭합니다. Tax Tracking Type. 이것은 세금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종업원이 가불해 간 것은 급료가 아니기 때문에 세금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None에 클릭하시고 Next를 클릭하십니다. 역시 tax를 선택할 게 없겠죠? 그 다음에 Next를 클릭하고 이것은 어떤 수량에 따라서 가불을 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은 해당이 안 되겠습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gross냐 net냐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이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gross를 선택하시면 모든 payroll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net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Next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default rate과 limit이 나옵니다. 자, rate이 정해져 있다면 집어넣지만 대부분 해당 안 되겠죠? 그러나 limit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종업원에게 오천 불 이상 가불은 안 된다. 그러면 오천 불을 입력하신 다음에 탭을 하시고 finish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Advanced Payroll item이 setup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payroll을 지급해 줄 때 함께 지급해 주는 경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Pay Employee를 클릭하고 들어가시고, 자, 예를 들어서 Dan Miller이 여기에 이제 payroll을 받는다. 그러면 create를 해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가불을 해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금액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월급이 총 gross 금액이 얼마입니까? 천오백구십육 불 십오 전이죠. 세금이 백오십사 불 구십팔 불 구십육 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net 금액이 천이백구십오 불인데 어떻게 변화되는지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화면의 왼쪽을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을 보시면 Other Payroll Item 섹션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 해당 Advanced Payroll을 클릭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금액이 얼마예요? 네, 한 오백 불을 가불해 가기로 했다. 그럼 오백 불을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질문은 이 기록을 계속해서 나타나게 하기를 원하느냐는 질문입니다. 아니니까 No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화면 오른쪽을 보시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 Gross wage인 천오백구십육 불 십오 전은 변동이 없고 Advance Payroll 해서 오백 불이 들어가 있죠. 세금은 변-, 변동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Net 금액만 오백 불이 더 증가됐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가불을 paycheck을 줄 때 같이 줄 경우에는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금요일이 아닌 때 가불을 해줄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내비게이터를 클릭하시고 뱅킹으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체크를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해당 bank account를 확인하신 다음, 자, 누구한테 줘야 됩니까? 종업원 이름을 타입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댄 티 밀러다. 자, 그러면 경고 사인이 나옵니다. 이것은 employee가 월급을 받는데 그대로 쓸 거냐는 질문입니다. 오케이 하시고 들어가시고 다음에 가불을 얼마에 갑니까? 오백 불. 타입을 하신 다음에 아래 account에는 Advanced Payroll로 해야 되겠죠? Advanced Payroll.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To be print에 클릭을 하시고 나중에 한꺼번에 프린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바로 프린트를 클릭해서 프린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미리 가불해간 금액을 되돌려 받았을 때는 어떻게 처리하나요?
네, 그렇죠. 종업원이 가불을 해간 다음에는 그 돈을 회수하게 되는데요. 그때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paycheck을 지급해 줄 때 차감하고 지급해 주는 방법이 있고, 금요일이 아닐 때 종업원이 돈을 가져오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payroll item 하나를 setup을 해야 되겠습니다. 화면을 좀 줄이고요. 자, payroll item 버튼을 클릭하시고 New를 클릭합니다. 다음에 Deduction을 클릭하시고 Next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는 제목을 Advance Repayment 이런 제목을 우리가 하나 만들고요. 자, 그러면은 어느 pay 기관을 입력하는 순서인데요. 이것은 지금 우리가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고유번호도 필요 없고요. Liability Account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Liability Account를 입력하시면 안 되고 우리 아까 setup한 Advanced Payroll Account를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에 Next를 클릭합니다. 자, tax하고는 관계가 없죠. 그 다음에 역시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냥 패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Quantity에 따라서 처리되는 것도 아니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고 여기에는 뭘로 돼야 되겠습니까? 예, net에다 pay를 하셔야 되겠, net에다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Next 클릭합니다. Rate이 정해져 있거나 limit이 있으면 기록을 하시는데 대부분 해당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Finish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Advance Repayment이라는 payroll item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먼저 payroll check을 지급해 줄 때를 보겠습니다. Pay Employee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해당 employee를 클릭합니다. 그리고서 Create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paycheck preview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오른쪽 화면에 salary가 천오백구십육 불 십오 전이 있고요. Tax가 백오십사 불 구십팔 불 구십육 전 이렇게 있죠. 그렇게 하고 어, net 금액은 천이백구십오 불 공칠 전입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가서 Other Payroll Item에서 자, 클릭을 하고 해당 뭐가 되겠습니까? Advance Repayment이 되겠죠. 해당 아이템을 클릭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rate는 이번에 우리가 이백 불을 떼기로 했다. 그러면 이백 불을 클릭을 하시면 이런 질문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질문은 아까처럼 계속해서 이것을 활용할 거냐는 질문입니다. 대부분 아니기 때문에 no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 오른쪽을 다시 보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 salary가 천오백구십육 불 십오 전 변동이 없죠? 자, 그리고 Advance Repayment이 이백 불이 마이너스로 표시가 돼서 월급에서 뺀 모습이 보입니다. 세금엔 변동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그리고 net amount를 볼까요? 천이백구십오 불 공칠 전이었는데 천구십오 불 공칠 전으로 줄어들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paycheck을 지급해 줄 때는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는 금요일이 아닐 때 종업원이 돈을 가져왔으면 어떻게 처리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Employee 화면에서 Navigate를 클릭하시고 Customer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맨 끝에 Deposit이 있습니다. Deposit을 클릭합니다. 자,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면 그냥 OK 하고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Make Deposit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해당 은행 구좌를 선택하시고 날짜를 확인하신 다음 Receive from에 종업원 information을 타입합니다. Dan T. Miller 하신 다음에 from account는 뭐가 돼야 되겠, 되겠습니까? Advanced Payroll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간단한 메모가 필요한 메모를 넣으시고 체크으로 받으셨으면 check number를 기입을 하십니다. 이이이이. 그리고 payment method는 체크으로 받았으니까 check. 그 다음에 탭을 하시고 클래스가 필요하시면 클래스를 선택하시고 해당 금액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 불을 받았다. 그러면 이백 불. 그런 다음에 Save and Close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종업원 중에 각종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 강제로 일정 금액을 월급에서 공제하여 법원 또는 국세청으로 납부하라는 통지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급료 지급할 때 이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나요?
네, 그렇죠. 가끔 그 세금의 연체 문제라든지 아니면 자녀의 양육 문제로 인해서 법원으로부터 통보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garnishment이라고 그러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yroll item을 setup을 하겠습니다. Payroll item 리스트에서 payroll item을 클릭하고 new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deduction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deduction에 클릭하시고 next를 클릭합니다. 이름은 garnish, garnishment. 자, 이렇게 하시고 next를 클릭합니다. 자, pay를 어느 기관에 하느냐. 자, 예를 들어서 Los Angeles County court다. 자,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setup이 안 돼 있기 때문에 setup을 하겠냐는 질문이 뜹니다. Quick add를 하시고요. 그리고 고유 번호라든지 이런 것이 있으면 입력하시고 없으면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liability account를 입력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이것은 payroll liability가 아니죠. 그래서 새로운 아, 예를 들면 garnishment payable 같은 새로운 account를 만듭니다. 자, 그러면 새로 setup하다, 새로 setup하라는 사인이 나오게 되는데요. setup에 클릭하시고 타입을 항상 잘 보셔야 됩니다. Other current liability 해당되겠죠? 이것은 정부의 돈을 도로 줘야 되니까 liability입니다. 오케이를 클릭하고 나오십니다. 자, 이렇게 다 됐으면 다음에 next를 클릭합니다. Tax와 관계가 있습니까? 물론 없습니다. 그러니까 none에 클릭하시고 next. 아무런 tax와 관계없으니까 여기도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quantity에 의해서 어, 계산이 된다 그러면 여기를 표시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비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gross에는 표시하면 안 되겠죠? 네, net에 pay, net pay에 표시를 하시고 next로 넘어가십니다. 다음에 어떤 rate, 일률적으로 적용하는 rate과 limit이 있다면 표시를 하는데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여기는 없습니다. 따라서 finish에 클릭하고 나오시면 이제 새로운 payroll item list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payroll check을 만들 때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Pay Employee를 클릭하고 들어가셔서요. 해당 employee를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Create 버튼을 누르시고, 자, 이러면 이제 paycheck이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서 어떻게 반영이 되는가를 보겠습니다. 우선 오른쪽을 또 화면을 보시면은요. Gross wage가 salary가 천오백구십육 불 십오 전으로 되어 있고 tax가 백오십사 불, 구십팔 불 구십육 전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Net amount가 천이백구십오 불이죠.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왼쪽으로 다시 옮기겠습니다. 자, payroll item에서 클릭을 하시고 제목이, 아, 아이템이 뭐였죠? 예, garnishment이었습니다. 자, 월급을 줄 때마다 백 불씩 떼기로 했다. 그럼 백 불을 입력을 하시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자, 이 화면에서는 역시 계속해서 사용할 거냐는 질문입니다. 계속해서 사용할 경우는 yes를 클릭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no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화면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은요. 자, gross wage는 변동이 없고 garnishment 해서 deduction이 백 불이 됐죠. 자, 세금엔 변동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Net amount를 보시면은 천이백구십오 불 공칠 전에서 천백구십오 불 공칠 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와 같이 세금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고 백 불을 deduct 할 수가 있습니다.
Payroll check을 만드는데 항상 pay period ends의 날짜가 틀리거든요. 이런 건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나요?
네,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항상 payroll check을 만들 때마다 날짜를 고쳐야 되는 번거로움이 따르게 됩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화면을 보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Pay Employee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Employee 명단과 날짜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Last Date이 있습니다. 이 Last Date이 같지 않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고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나가셔서 Employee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화면을 좀 줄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데이비드 홀막이라는 employee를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클릭하고 Edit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 화면 아래를 보시면 Released라는 빈 칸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직원이 그만뒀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빈 칸으로 있으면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이 빈 칸에 그만둔 날짜를 입력하면 그런 문제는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월 이십팔 일 공공 년에 그만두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경고 notice가 나옵니다. 이월 이십팔 일 이후에 이 직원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하면 되겠죠? 이와 같이 오케이 하면 이제 더 이상 그런 문제는 발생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시간 동안 QuickBooks Pro 이천을 배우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배우신 것 중에서 혹시 질문 있으시면 저희 회사 웹사이트 에스칸씨피에이 닷컴으로 방문하셔서 좋은 의견 주시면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Advance 편이나 업데이트 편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들어진 이 비디오가 여러분의 회계 정리에 많은 도움이 되길 희망하면서 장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